아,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약을 팔아놓은 에이피 트위치를 천상계에서 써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마스터 이백오십 점 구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키면 집중을 못해서 지는 판이 많아가지고 이런 미드 에이피 트위치 강의 형식의 영상은 따로 영상을 녹해, 녹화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어, 뭐야, 아, 잔나 담배 폈나봐요. 일단 기분 좋은 스타트. 이러면 인장을 가줄 거고, 그리고 첫 템은 도난링을 가졌는데 이게 나중에 라인, 라인 클리어 할 때 미니언 처치지 하나당 마나를 일부 돌려주는 옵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무조건 가져요. 일단 킬 땄으니까 인장 스타트 할게요. 아니, 인장 스타트는 아니고 인장에 이제 가주는 거죠. 일 킬 땄으니까. 자, 그리고 라인전 하는 법은 간단한데 그냥 상대와 거리를 주면 칼날비를 터트려서 최대한 독을 많이 묻혀서 이 터트리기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에이피 트위치는 약간 초반에 딜이 모자란 느낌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점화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미드 에이피 트위치는 갱킹에 취약하다는 장-, 단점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시야 먹으러 뛰어주고요. 와드를 박아주고 올 거예요, 라인으로. 시야 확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미드 에이피 트위치 할 때 초반에는. 나중에는 더블유 라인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나마 덜 하죠. 자, 이런 식으로 거리가 되면은 평타 세 대 칼날비 터트리는 정도로. 이 정도는 한 그냥 일반 미드 챔피언 감전 정도 터트린 정도의 딜이 나왔죠. 아트님 말에 의하면 갈리오가 방풀 중이라는데 뭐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저기다 와드를 갑자기 박으러 갈 이유가 없는데 무슨 근거로 저기다 와드를 박으러 가는지 모르겠어요. 초반에 박았으면 박았지 이 타이밍에 박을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무튼 그걸 염려해가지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거리를 주면은 그냥 독약봉 던져가지고 사 스택만이라도 그냥 묻혀가지고 터트려주면 돼요. 그 침착이 계속 터지기 때문에 마나 그렇게 딸리는 느낌 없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해도 괜찮습니다. 은신으로 숨어서 딜교, 딜교 각만 봐줄 거예요. 깊게는 안 해요. 이렇게.
깊게 하면 그브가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라인 밀면서 딜교하는 느낌으로, 미니언한테 더블을 못 쳤기 때문에 라인도 알아서 밀릴 거고 이런 느낌으로 해줍니다. 라인을 밀었기 때문에 제가 동선이 좀 자유로운데 top 로밍 갔다가 괜히 정글러 만나면 좀 위험해지니까 다시 딜교하는 것만. 들어오면 잘 이겨요. 독 육 스택 쌓고 터트리면 독댐으로 죽죠. 근데 아마 갈리오는 자기가 죽었다는 걸 인지 못했을 거예요. 에이피트위치인 걸 몰랐기 때문에. 이게 에이디, 에이디였으면은 저기 안 죽었거든요. 에이피여가지고 상대가 약간 좀, 어, 길게 살 못하죠, 약간. 그러니까 약간 그런, 어, 네. 그런, 그런 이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아이템을 바꿨는데 기존에는 만년서리를 갔지만 월석 재생기의 효율이 더 좋다고 판단이 돼서 월석 재생기를 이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맵 리딩을 해줘야 돼요. 제가 가야 되는 상황인지 아닌지, 음, 가야 되는 것 같으면 찍어주고 아닌 것 같으면 다시 빼주고 이런 식으로 리딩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top에 핑 찍힌 것도 봐주고, top 약간 각이 이쁘긴 하네요. 그럼 미드를 빠르게 밀고 가는 게 최고의 방법이겠죠? 이게 이제 에이피티에이치의 장점이 여기서 나오죠. 맵 리딩을 잘 했을 때 라인을 빨리 밀고 로밍 갈 수 있다는 거. 근데 이미 top에서 솔kill 났네요. 음. 와드는 이제 은신을 이용해가지고 그 최대한 깊숙이 상대가 모를 만한 위치에 박아주면 되는데, 어, 이거는 아다리가 좀 안 맞았네요. 상대 바로 알아버렸죠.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길목 차단만 해놓고 그브가 들어오는 거 우리 팀 카직스가 봤겠죠. 자, 그냥 이런 식으로 게임을 천천히 해주면 됩니다. 갈리오가 아래로 뛴 것 같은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따라가는 것보다는 라인을 밀고 반대 라인으로 로밍 뛰는 게 좋긴 해요. 일단 라인 클리어가 빠르잖아요, 트위치가. 갈리오 입장에서는 로밍을 실패하면 미드 라인 다 타요. 제가 미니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다 타거든요. 그러면 다 밀고 반대 라인을 띄워줄게요. 피오라 쪽으로. 그럼 이제 갈리오는 미드를 받아 먹어야 되는 타이밍이고, 전 top 로밍 갈 수 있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턴이 생겼죠. 그래가지고 그냥 궁 써가지고 평타 몇 대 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득 보면 됩니다.
그 라인을 밀고 따라가는 플레이는 어지간하면 하지 마세요. 이게 에이피티씨가 지속적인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따라가서 딜을 하다 보면 좀 늦어요. 그래가지고 밴들 유리거울 나오면 바로 사주고요. 밴들 유리거울이 나온 시점부터는 그 W 쓰고 E만 쓰면 그냥 라인 클리어가 다 돼요. W를 사 스택 쌓아요. 미니언, 원거리 미니언한테. 그러면 원거리가 한 방에 다 녹아요. 이번에 라인 오면 보여드릴게요. W 쓰고 E, W 던집니다. 던져놓고 사 스택까지 기다리고 천천히 예열 시켜놓고 터트리면 원거리 클리어. 이런 식으로 라인 클리어가 되게 쉽죠. 밴들 유리거울 타이밍에 그래서 로밍을 좀 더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요. 이런 것도 top을 그냥 띄워주면은 각이 나오겠죠. 계속 맵 리딩을 해줘야 돼요. top은 딜교가 잦은 좀 라인이기 때문에 가주면은 이득을 보는 경우가 많아서 가주면 이득을 보는 경우가 많아서 가줍니다. 이건 제가 약간 만화 계산 못했긴 했는데 좀 조금 위험했어요. 이런 거는. 아무튼 따면은 저거 라인 다 태우기 때문에 엄청난 이득이죠. 이제 월석 재생기가 나올 때까지 그냥 계속 라인 밀고 로밍 가고 이걸 반복해줍니다. 운영 방법은 되게 간단하죠. 약간 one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솔랭에서는 이런 게 되게 잘 먹혀요. 라인 빠르게 밀고 로밍 가는 걸로. 잔나한테 들켰지만 띄워줍니다. 왜냐면 top이니까. top은 안 빼니까 달려줍니다. 싸우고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잔나, 잔나 한번 노려봅니다. 플래시 뺐으면 됐죠. 이런 식으로 그냥 라인 밀고 로밍 다니는 것만 해줍니다. 월석 나오기 전까지. 라인 같이 밀어준 것도 되게 빠르죠. 자, 이런 거 싸움 나면 가지고 W로 어시만 인장을 쌓아야 되니까. 음, 달아야 달아. 자, 이번에 또 W로 라인 밀면 되거든요. W가 되게 에이피티씨가 되게 좀 꽃, 꽃이죠. 약간 클리어가 되게 빨라진다는 점에서. 자, 집타임 잡고 월석이 나와요. 월석 재생기가 왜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독이 딱 일 스택만 묻었을 때, 묻었을 뿐인데도 월석 재생기가 최대치까지 발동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거는 그럼 한타 때 W로 독 일 스택 그냥, 어, 어떻게든 맞추면은 poking해서 맞추면은 아군한테 힐이 칠백 가량 들어가게 된다, 된다는 건데, 그것만으로도 일단은 월석이 잘 맞는 템인 걸 알 수 있죠. 자, 라인 클리어가 깔끔하게 되고요. 조금 예열해야 된다는 거 빼면은 이저, 이렇게 라인 클리어가 잘 되는 에이피 챔피언 좀 드물어요. 다 밀고 이제 로밍 또 가주고 백업 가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그냥 정말 일단 멀리서 묻히면은 그 아트한테 힐이 들어가요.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잘 들어가는 거. 자, 라인 밀고 top에서 로밍으로 이득을 받고, 그럼 다시 또 미드를 밀고 로밍 다닐 때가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W 던져놓고 이제 대포한테만 육 스택을 쌓아놓으면 되겠죠. 밀고 아래에 싸움이 나잖아요. 그럼 갈리오도 잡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라인 클리어가 되게 빠르니까 어, 로밍 가서 실패를 한다고 해도 손해를 안 보니까 어, 턴이 자꾸 저한테, 저한테 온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힐이 들어가요. 카직스한테 자꾸 계속 들어가요. 계속 이렇게. 이제 뭐 이제 월석이 나온 이후부터는 트위치는 이제 한타, 한타 포지션이 일단 독약병 묻혀놔가지고 아군한테 힐 주면서 그냥 포지션 잡으면 돼요. 포지션 잡는 동안에 이제 아군한테 힐을 주는 거죠. 저는 계속 힐이 들어가요. 카직스한테. 보이시죠? <laughs> 계속 그냥 힐 들어가는 거. 독 묻혀놨다고. 독만 묻혀놓고 어, 자, 묻혀놓고 힐 들어가요. 카직스한테 들어갑니다. 힐. 자, 독 묻혀놓으면 불차한테 힐. 어, 포지션 천천히 잡는 거야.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서레인 나왔네요. 고생하셨습니다.